안녕하세요. 드라마를 톱파보는 잼잼 리뷰입니다. 송화의 제안으로 같이 캠핑장에 가게 된 익준이와 우주. 개인적으로는 송화랑 익준이의 지금 관계도 너무 좋은 것 같더라고요. 남자 여자를 떠나 서로 마음이 통하고 함께 있으면 편안하고 즐거운 사람이 있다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두 사람이 이런 친구가 될 수 있는 건 익준이가 송화에게 부담감을 주지 않고 공기처럼 그냥 옆에 있어주기 때문인 건 확실해 보입니다. 송화에게 거절당한 이후에도 익준이는 송화에 대한 마음을 접지 않았습니다. 아직도 꾸준히 익준이는 자신을 위해서 송화랑 밥을 먹고 커피를 마시는 걸 해주며 송화를 천천히 기다리고 있는데요. 주변에 있는 공기처럼 또는 송화가 좋아하는 빛처럼 송화에게 자연스럽게 스며든 익준이. 그리고 칠 회 드디어 송화가 나서기 시작했습니다. 이번 리뷰는 익준이가 송화에게 준 화분이 갖고 있는 의미와 연인산 B 백사 데크, 불멍하는 익준이와 먼저 자러 들어간 송화의 감정에 대해 톱파보고 송화랑 익준이가 연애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단 한 가지에 대해 이야기해보도록 할게요. 시즌 일에서 익준이는 찐친인 식당 이모님 대신에 배식을 하기도 했었는데요. 시즌 이 율제병원 햇수로 삼 년차인 익준이는 더 많은 사람들과 관계를 쌓아가고 있었습니다. 미용실 원장님, 안경점 사장님, 청소 아주머니, 조경사님, 헬기 기장님 등 율제병원 내 다양한 직군의 인물들과 스스럼 없이 이야기를 나누고 마음을 주는 익준이는 역시 핵인싸였는데요. 특히 에스컬레이터에서 만난 청소 이모님과 대화를 하기 위해 거꾸로 올라가는 익준이 장면은 진짜 귀엽더라고요. 익준이의 인싸력에 저희만 놀란 건 아닙니다. 송화는 웃음을 터뜨리며 감탄했는데요. 익준이 귀여운 거 우리도 잘 알고 있죠. 그런데 또 굳이 귀를 가리는 익준이. 조경사님께 심는 모종을 물어보던 익준은 화분을 선물 받았고 그 화분을 송화에게 줬습니다. 이 꽃 이름이 뭐지? 많이 봤는데 내가 아는 이름 같은데 라던 송화. 여러분 이 꽃 눈치채셨죠? 익준이가 송화에게 준 꽃은 채송화입니다. 진짜 채송화 꽃이에요. 이름이 뭔지 알 것 같은데 모르겠다고 말한 송화의 대사를 보면 익준이와 함께 있으면 너무 좋다는 걸 알고 있고 느끼고 있으면서도 그게 사랑이라고 확신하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채송화에게 아직 피지 않고 꽃봉오리 상태인 채송화를 선물한 익준이. 채송화 꽃이 활짝 피어나게 되면 송화가 익준이에 대한 자기 마음을 알게 될까요? 송화에게 익준이는 너무 자연스러워졌어요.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익준이는 항상 송화에게 지금 당장 필요한 게 무엇인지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일 화에서 새벽에 속초로 내려가는 송화차에 커피 두 잔을 올려뒀던 것처럼 칠 회에서도 비슷한 장면이 나왔죠. 밥을 먹고 나서 중앙정원에 앉아 믹스커피 한 잔을 하는 두 사람. 둘 다 반팔 수술복 차림인데요. 아직 매미가 탈피하기 전이니까 쌀쌀할 수 있잖아요. 송화가 어깨를 딱 한 번 움츠리자 눈이 옆에 달린 익준이는 바로 가운을 건네줬습니다. 일 년 전 송화가 커플 노래 춤 할 때도 익준이의 가운을 걸치고 있었는데요. 익준이는 그냥 송화의 주변을 감싸고 있는 공기라고 봐도 무관할 정도로 송화의 삶에 스며들어 있죠. 오랜만에 캠핑을 가기로 한 송화는 익준이에게 주말에 뭐 하는지 물었는데요. 가장 좋아하는 데크가 항상 풀부킹이라 예약을 못했었는데 갑자기 누군가 취소를 한 상황. 이게 웬일인가 싶어 바로 예약을 해버린 송화는 가장 좋아하는 장소에 익준이와 함께 가고 싶었던 거죠. 물론 익준이가 우주에게 매미가 탈피하기 전에 캠핑 가자고 약속했던 걸 듣기도 했었지만요. 가장 좋아하는 장소에 익준이와 함께 가는 것, 이게 뭘 뜻하겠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게 바로 캠핑 가기 전날이라는 겁니다. 송화가 주말에 뭐하냐고 물었기에 주말이 아직 좀 남은 줄 알았는데요. 익준이는 우주에게 전화가 오자 우주야 우리 내일 캠핑 간다 라며 신나했어요. 목요일날 가장 좋아하는 데크를 예약하고 금요일날 익준이에게 스케줄을 물어보고 토요일날 캠핑 가는 거, 이런 완벽한 급데이트가 어디 있냐고요. 매미가 탈피할 때쯤 캠핑을 가기로 했던 익준이와 우주는 송화 매미가 성질 급하게 탈피를 하는 덕분에 급 캠핑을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캠핑 장비 쇼핑하는 게 취미인 캠핑 부자 송화와 함께 가는 걸 몰랐던 우주는 바로 내일이 캠핑인데 캠핑 장비가 없어서 걱정하는데요. 익준이 어깨를 톡 건드리며 내가 다 있어 라는 송화의 이 대사는 내가 다 알아서 할 테니까 넌 몸만 와 이런 거 맞죠? 육 회에서 용성민이 돈이 없어서 결혼 못한다고 하자 허선빈이 돈은 내가 있다고 말하는 거랑 같은 맥락처럼 느껴지더라고요. 토요일 익준이와 우주, 송화는 연인산 캠핑장 비 백사 데크에 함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장소 이미 시즌 일에서도 나온 적이 있는데요. 신경외과 사람들과 함께 캠핑을 오기로 했던 송화는 비가 오는 바람에 혼자 캠핑을 즐기고 있었습니다. 그때 안치홍이 등장했었죠. 바로 그때 그곳도 비 백사 데크더라고요. 물론 안치홍은 송화의 남자가 되진 못했는데요. 그때는 송화가 신경외과 사람들에게 같이 가자고 했는데 치홍만 오게 된 거고, 이번에는 송화가 익준이에게 먼저 가자고 말했죠. 연인산 캠핑장을 다녀온 이후 연인이 되면 좋겠는 송화랑 익준이. 모네랑 싸워서 결별 위기에 처한 우주는 완전 제대로 불멍을 했는데요. 후딱 불 붙이고 후딱 힐링해야 한다는 송화 너무 좋더라고요. 그런데 장작꼬치대 어디 갔죠? 시즌 일 십 회에서 익준이 집에서 누룽지 먹던 송화가 날 위해서 장작거치대를 샀다고 자랑을 했었는데요.
익준이는 장작을 그냥 바닥에 두면 되는데 이런 걸 왜 사냐고 의문스러워했었죠. 그냥 거치대를 쇼핑할 때 너무 행복했다던 송화. 하지만 역시나 장작은 거치대가 아니라 바닥에 놓여 있었습니다. 오징어를 질근질근 뜯으면서 죽기 전에 먹고 싶은 건 소 한 마리로 결정한 송화. 저도 앞으로는 소 한 마리 먹을래요. 송화랑 익준이가 캠핑장에서 라면을 먹고 오징어를 뜯는 주말을 보낼 때 다른 구구즈도 좋아하는 사람들과 식사를 했다는 게 중요한데요. 병원 식당에서 깨작깨작 만둣국을 먹었던 석형이는 미나와 함께 먹으려고 한 끼를 더 먹었고, 사촌 결혼식장에 다녀온 정원이는 당직 중인 겨울이를 찾아와 분식 사종을 내밀었습니다. 그런데 김밥, 어묵, 순대, 만두 있는데 떡볶이 없는 거 실화인가요? 떡볶이 성애자는 눈물이 나더라고요. 석형이와 정원이는 행복한 주말을 보냈는데 독거노인 준환이 어떡해요. 빵 먹다가 살에 들린 것도 서러운데 입에서 뿜어져 나온 그것들을 직접 치워야 한다니 이렇게 서러운 게 어딨죠? 준환이 집에 장 안 봐둔 거 정원이가 너무 잘못했어요. 우리 준환이 좀 챙겨주지. 그렇게 주말을 보내는 동안 시간은 토요일 저녁이 되었습니다. 익준이는 원래 입고 있던 하얀색 바람막이에 카키색 잠바를 덧입었고 송화는 조끼를 꺼내 입었는데요. 쌀쌀한 숲속 늦은 저녁 날씨에 둘이 좀 껴안고 있었다면 더 따뜻했을 텐데, 둘이 같은 텐트를 썼다면 더 훈훈했을 텐데, 이런 생각 저만 한 거 아니죠? 저만 쓰레기인 건가요? 송화 익준의 대화 속에 있던 익준이 학생 때 별명 조정현. 일 학년 내내 슬픈 바다를 기타로 연습했다고 하는데요. 일 학년 송화 생일에 석형이가 고백한 걸 알고 송화에게 고백도 못하고 좋아하는 마음을 포기했던 익준이는 일 학년 내내 송화에 대한 마음을 담아 슬픈 바다를 연습했나 봐요. 가사가 슬프더라고요. 오랜만에 블루투스 스피커로 듣자고 하는 익준이에게 캠핑장 똥매너라고 다음에 듣자고 하는 송화. 아니 그런데 익준이 연애하고 싶으면 이어폰을 들고 다녀야죠. 둘이 이어폰 한쪽씩 끼고 나눠 듣는 거, 그거 연애할 때 무조건 해봐야 하는 거 아니에요? 송화가 잠이 온다며 자러 들어간다 했을 때 익준이 서운해하는 모습. 말은 good night이었지만 좀 더 이 밤을 같이 보내자가 진짜로 하고 싶었던 말이었을 것 같은데요. 하지만 익준이는 송화를 부담스럽게 하지 않았죠. 손에 들고 있던 맥주잔을 비우면서 자러 들어간 송화의 텐트를 한참이나 쳐다보는 익준의 얼굴에는 더 함께하고 싶고 헤어지기 싫은 마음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는데요. 송화는 아직 그런 부분이 느껴지진 않았어요. 겨울이랑 정원이도 집 앞에서 헤어지기 싫어서 한참을 함께했던 장면 기억하시죠? 그냥 좋아하는 사람 말고 연애를 하면 원래 그렇잖아요. 만지고 싶고 안고 싶고 키스하고 싶고 헤어지기 싫어서 한 집에 살고 싶고 다른 여자 말고 나만 좋아해줬으면 하는 마음들을 송화가 느껴야만 익준이와 러브 러브 관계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 송화가 어떻게 해야 그런 마음을 의식하게 될지 궁금한데요. 송화는 건강 염려증 엄마 이야기를 꺼내며 우리 엄마는 진단이 아니라 확신이 필요한 것 같다 했습니다. 송화도 익준이에 대한 자기 마음이 사랑이라는 것에 확신이 필요한 것 같아요. 지금까지 드라마를 톱파보는 잼잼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